박지환이 어, 범죄도시에 첫 리딩을 왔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네.
머리가 굉장히 길었어요.
어.
그래서 저보다 어, 아홉 살이 어린데요. 이렇게 말을 편하게, 선배님 말 편하게 하세요 했는데 말 편하게 하기가 조금 애매한 <laughs> 뭐 저도 얼굴이 만만치 않지만 그래도 예, 그 당시에 그랬고 어, 이렇게 정극 연기도 워낙 잘하고 김민재 배우도 마찬가지지만 사실 어느 영화에서 주인공을 해도 손색이 없을 만한 연기를 하시는 친구들인데 박지환은 정극도 잘하는데 제가 그 범죄도시에서 한번 둘이 이렇게 티격태격하는 장면을 같이 찍은 다음에 그 장면을 김민호 감독이 예, 보고 저 배우는 정극도 잘하지만 코미디 호흡이 좋다라는 얘기를 해서 저도 근데 너무 여러 가지를 다 잘하는 친구들이에요.
하기가 좀 예예. 아 그 당시에. 예. 네네. 네. 어. 어.
너무, 너무 좋은 배우들이고 그래서 박지환이 사실 저기서 굉-, 영화에서 굉장히 어린 친구로 나오거든요.
예. 네네.
나이가 어린 친구로 나와요.
춘식이.
예, 예.
예예.
그래서 아마 영화에서 가장 빅재미를 주는 이 두 캐릭터가 아마 빅재미를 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팀고릴라에서 예전 사, 오 년 전부터 준비하던 시나리오들이 조금씩 영화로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우연찮게 어, 그 먼저 준비했던 영화보다 범죄도시가 먼저 개봉을 하면서 네, 좋은 성적을 거둬서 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영화가 어떨 때는 뭐 잘 되고 안 될 때도 있고 하지만 어, 항상 작은 영화라도 저희는 저예산 영화도 하고 그 사실은 시나리오를 만드는 회사라서 시나리오를 계속 만들면서 우리 감독님들 또 오랫동안 정말 능력이 있고 좋은 감독님들인데 어, 데뷔가 좀 많이 늦어졌다든가 좀 기회가 좀, 어, 많이 무산될 때 옆에서 같이 좀 도와서 네, 그 감독님들이 다음 작품을 더 좋은 걸 보여드릴 수 있도록 옆에서 조력자 역할을 좀, 어, 하고 있었던 거고요.
음흠.
시나리오는 지금 사-, 사실은 여러 장르 색다른 거를 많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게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저는 그냥 동네 흔한 동생이에요.
말씀해 주셨네요.
예. 그냥 동석 선배님 직업 변천사에 따라 저도 바, 바뀔 거고요.
네.
그런 동네 그런 동생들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냥 예, 같이 일을 하면서 이렇게 티격태격 해 나가는 그냥 정말 그냥 동네 흔한 동생이에요.
음음. 음.
그래서.
네.